자, 1단원 큰 수 여섯 번째 시간 띄어세기를 해볼까요? 자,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이 국제아동 후원단체, 도움이 필요한 전 세계의 아이들을 도와주는 단체에 기부하게 될 금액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홍보물을 보면서 지엔의 가족은 3월부터 매달 2만 원씩 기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3월에 2만 원, 4월에도 2만 원, 자, 5월에도 2만 원, 이렇게 계속 기부를 하는 거죠. 자, 슬기네 가족은 3월부터 매달 3만 원씩 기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3월에 3만 원, 4월에 또 3만 원, 자, 5월에도 3만 원, 자, 이렇게 계속 3만 원씩 기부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이 3월부터 7월까지 일정한 금액을 기부한다면, 자, 똑같은 돈을 계속 기부한다면 전체 기부 금액은 얼마인지 나타내어 보라고 합니다. 자, 지엔의 가족이 3월에 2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자, 4월에도 2만 원을 기부하면 이 3월에 기부한 2만 원과 4월에 기부한 2만 원을 더해서 4만 원이 되겠죠. 전체 기부액은. 자, 그 다음 5월에도 이렇게 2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자, 그래서 6만 원이 될 거고요. 자, 6월에도 2만 원을 기부하면 전체 기부 금액은 8만 원으로 늘어나겠죠. 자, 7월에도 2만 원을 기부한다면 8만 원에 2만 원을 더해서 10만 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엔의 가족이 3월부터 7월까지 기부한 전체 기부 금액은 10만 원입니다. 다음 슬기네 가족은 매달 3만 원씩 기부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3월에는 3만 원, 자, 4월에 3만 원을 더하면 6만 원, 5월에 3만 원을 더 기부하면 9만 원, 자, 6월에 3만 원을 더 기부하면 12만 원, 자, 7월에 3만 원을 더 기부하면 15만 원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슬기네 가족의 전체 기부 금액은 3월에서 7월까지 전체 기부 금액은 15만 원입니다. 자, 어때요? 지은의 가족은 2만 원씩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슬기네 가족은 3만 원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일정한 수만큼 늘어나는 혹은 뭐 줄어드는 관계를 우리는 띄어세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띄어세기의 의미를 알았으면 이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번 띄어세기를 하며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보라고 합니다. 자, 얼마씩 띄어셌는지 먼저 그 규칙을 찾아볼게요. 어떤 수만큼 일정하게 늘어나는지. 자, 3250만, 4250만, 그리고 빈칸이 두 개 있고 7250만입니다. 자, 여러분 이 수를 살펴보시면 변하는 자리의 수가 있고 변하지 않는 자리의 숫자가 있어요. 자, 띄어센 규칙을 한번 지금부터 찾아볼 건데요. 자, 이 규칙을 찾아보려면 각 자리의 숫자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자, 지금 변하고 있는 숫자는 여기 3, 4, 7. 자, 천만의 자리 숫자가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2, 5, 0, 2, 5, 0, 0. 자, 2, 5, 0. 자, 이 숫자들은 변하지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는 천만의 자리 숫자가 변하고 있다. 즉, 천만씩 뛰어 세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3250만에서 천만을 띄어서 4250만이 될 거고요. 자, 그럼 4250만에서 1000만을 띄워주면 5250만. 자, 5250만에서 또 1000만을 띄워주면 6250만. 자, 6250만에서 1000만을 띄워주면 7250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띄어센 규칙을 찾아서 띄어세기까지 해봤습니다. 자, 다음 3번 보겠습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보라고 합니다. 자, 지금 가로로 띄어세는 게 있고 세로로 띄어세는 규칙이 있습니다. 자, 가로로 띄어셀 때 얼마씩 띄어세고 있는지 볼게요. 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자, 100만의 단위의 수인데 여기는 354만, 자, 여기는 356만. 달라진 숫자가 만의 자리 숫자죠. 그래서 만씩 띄어세고 있는 규칙입니다. 자, 그러면 354만에서 만을 띄어세면 355만이 될 겁니다. 자, 또 만 띄어셌고요. 자, 356만에서 또 만을 띄어세면 357만이 됩니다. 자, 여러분 가로로 띄어세기를 할 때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진다는 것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 위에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자, 455만에서 만을 띄어세면 456만이 됩니다. 자, 또 만을 띄어세면 457만이 되겠죠. 자, 557만인데요. 자, 만을 띄어서 557만이 되려면 여기는 어떤 수가 들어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자, 만이 커져서 7만이 됐기 때문에 만의 자리 숫자는 6일 거고요. 자, 그 다음 550. 자, 500만, 50만은 그대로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556만이 될 겁니다. 자, 세로로 띄어세기를 할 때는 위로 갈수록 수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100만씩 띄어세기를 한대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만의 자리 357만, 자, 457만, 557만. 자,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수는 557만에서 100만을 띄어센 657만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세워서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으로 4번 보겠습니다. 규칙을 여러분이 정하여 띄어세기를 해보는 문제입니다. 자, 띄어세기는 어떤 수부터 시작하나요? 자, 10억부터 시작하여 띄어 셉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규칙을 정해서 이 규칙에 따라 띄어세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정한 규칙대로 한번 띄어세 볼게요. 자, 어때요? 선생님은 얼마씩 띄어센 것 같나요? 자, 억의 자리 숫자는 0으로 그대로 있고, 자, 10억의 자리 숫자가 지금 1씩 올라가고 있죠? 1씩 커지고 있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10억씩 띄어서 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자, 이렇게 띄어서 셌다면 이건 얼마씩 띄어 센 걸까요? 자, 10억의 자리 숫자는 1로 똑같고 지금 억의 자리 숫자가 달라지고 있는데 몇씩 커지고 있죠? 맞습니다. 2억씩 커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건 2억씩 띄어 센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이 여러분 나름대로의 규칙을 정하여서 얼마씩 커지게 할 것인지, 자, 얼마씩 일정하게 늘어나게 할 것인지 규칙을 정해서 한번 띄어세 보고 한번 띄어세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수학 익힘책 문제도 한번 해결해 보세요.